자, 여러분들 이제 벌써 수요일입니다. 오늘 문제는 계급제와 직위분류제. 계급제하고 직위분류제는 쉽게 얘기하면 공직 있죠. 공직의 분류 방식이야. 공직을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자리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분류할 거냐 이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계급제하고 직위분류제, 이 직위분류제는 사람 중심입니까? 직위분류제는 직무 중심입니까? 직무 중심의 분류 방법이고, 계급제는 뭐라고요? 이건 사람 중심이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얘기했냐면, 계급제는 일반적인 교양과 능력 가진 사람 채용해가지고 이렇게 능력 키워주면서 올려보내는 제도예요. 아니, 그렇게 이제 공직을 나누는, 사람 중심 나누는 건데, 문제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하라 했죠. 계급제에서는 한 가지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이것저것 두루두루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두루두루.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일반 행정가라고 해요. 근데 이 직위분류제는 직무 중심이다 보니까 여기에 필요한 사람은 무슨 행정가다? 전문 행정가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께서 푸시면은 어렵지 않아요. 자, 일반 행정가들은 한 가지 일이 아주 전문적이질 않아요. 근데 이것저것 두루두루 하는 사람이야. 두루두루 알아. 근데 이 사람들은 한 가지 일을 엄청 잘해. 근데 다른 업무는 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더 문제 풀기가 쉬워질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 계급제는 보통 계급수가 뭐예요? 적습니다. 그리고 계급 간 차별이 심해요. 맞아. 그리고 계급제는 일반 행정가다 보니까 굳이 중간이 있죠. 중간으로 누군가를 뽑을 필요가 없어요. 중간으로. 따라서 외부로부터 충원 있는 무슨 형이다? 폐쇄형입니다. 폐쇄형. 개방형이 아니고. 그래서 여기 때문에 X. 그 다음에 보세요. 계급제는 아까 금방 일반 행정가라 그랬죠. 그럼 일반 행정가들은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것만 압니까? 다른 것도 두루두루 압니까? 두루두루 알죠. 그러면 만약에 어떤 조직에서 한 사람이 갑자기 죽었어요. 그러면 계급제라면 다른 공무원은 그 사람이 하던 업무를 몰라요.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이 사람이 하던 일을 해요. 그러니까 바로 인사배치가 신축적 융통성이 있잖아요. 좀. 근데 직위분류제는 전문행정가죠. 그럼 전문행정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갑자기 사라졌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이 하던 일을 하기가 힘들죠.
되게 힘들잖아. 전문행정관이. 그러니까 어디가 훨씬 더 인사배치가 신축적이고 어디가 더 융통성이 있다고요? 계급제가입니다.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인사배치가 융통적이고 신축적인 건 계급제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계급제는 아까 전문행정가라고요. 일반행정가, 일반행정가. 따라서 널리 일반적 교양 능력 가진 사람을 채용해서 신분보장과 함께 장기간의 능력이 키워져. 그러니까 이 공무원들이 넓게 볼 수 있는 거지. 두루두루, 두루두루. 그래서 종합, 보다 종합적이고 신축적인 능력을 가질 수 있다. 맞습니다. 이게 계급제의 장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직위분류제는요. 직무중심이고 전문행정가니까 이 사람들은 그거 말고는 다른 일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따라서 전직이 뭐 된다? 제한됩니다. 전직이 제한돼. 그러니까 직렬을 못 받고 전문가 다른 거 모르니까. 그리고 전문화가 곤란입니까? 전문가입니까? 전문가지. 그것만 하니까 전문화 곤란이 아니고 전문가가 양성이 되겠죠. 그죠? 이것 때문에 X. 그리고 전문행정가들은 자기가 맡고 있는 권한이나 책임이 애매해요. 명확해요? 명확합니다. 그래서 권한과 책임의 한계가 불명확하다, 명확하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앞부분은 맞는데 이제 뒷부분 때문에 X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계급제하고 직위분류 중에서 어디가 더 공무원의 신분보장이 된다고요? 계급제가. 그러면 신분보장이 돼야 뭐요? 직업공무원제가 확립될 거 아닙니까? 따라서 계급제보다는 직위분류제가 직업공무원제도 정착에 유리하다? 아니라고요. 계급제가 신분보장이 되기 때문에 직업공무원제 정착에 유리합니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직위분류제는 보세요. 생각 한번 해볼게요. 계급제는 일반 행정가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인 교양과 능력 가진 사람을 채용해가지고 능력 키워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제도다 보니까 이 사람들, 이 사람들 한 가지 일이 전문적이진 않지만 여러 가지를 두루두루 알 수 있다 그랬잖아요. 두루두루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기준 같은 걸 명확하게 만들 필요 없어. 근데 직위분류제는 뭐 중심이라고요? 직무 중심이고 전문행정가예요. 그러면 그러면 만약에 전직이 안 된다는데 어디까지 전직을 못 하는데, 그죠? 어디까지 전직이 안 되냐 이거 아닙니까? 그런 것도 기준을 정해놔야 되고 어떤 사람을 어디에 앉힐 것인가 기준 같은 거 만들어놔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그러니까 시험 채용 전직에 합리적 기준을 제공하는 건 직위분류제가 맞아요. 그래서 인사행정이 합리화돼 이런 걸 만드니까 이걸 만들어서 적재적소에 사람을 앉혀야 되니까.
그리고 동일 직무에 대한 동일 보수예요. 그러니까 직위분류제는 동일한 직무는 동일 보수지. 그러니까 보수의 합리적 기준 제시도 이것도 직위분류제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급제는 보통 계급수가 적어요. 그리고 인사배치는 어디가 더 신축적이다? 계급제가 신축적이다. 그러니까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직위분류제는 전직이 제한되는 건 맞는데 전문화 곤란 아니고요. 권한과 책임의 한계가 불명확도 아니야. 권한과 책임이 명확하겠죠. 그리고 직업공무원 제도가 정착되려면 신분보장 돼야 된다. 근데 신분보장 되는 건 계급제다. 그러니까 잘못됐지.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가 잘못됐고 두 개가 맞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계급제와 직위분류제는 행정학 파트에서 좀 제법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뭐 지금은 처음 공부하는 게 아니어서 어느 정도는 다 정리가 돼 있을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은 한 번 정도 환기시키는 차원에서 꼭 한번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마무리하고요. 내일 있죠. 내일 또 여러분에게 또 이제 행정학 부분에서 새로운 문제 있죠. 이런 문제를 또 찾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